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임팩트를 조금 더 단단하고 견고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로 골퍼와 아마추어의 큰 차이 중 하나는 임팩트 때 손의 모양인데요. 아마추어 골퍼들은 대부분 임팩트를 하면서 손목이 이렇게 풀리는 듯한 임팩트 구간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프로 골퍼들 같은 경우 임팩트 구간에서 손목이 굉장히 견고하고 단단하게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가면서 지나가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우리가 다른 구기 종목들을 생각해 봐도 뭐 예를 들자면 테니스 같은 경우도 날아오는 공을 받아치기 위해선 이 손목을 단단하게 잡아놓고 임팩트를 만든 뒤에 풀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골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이 임팩트를 하면서 공을 띄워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손목을 이런 식으로 풀어 헤쳐서 로프트를 더 높게 쓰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이 클럽이 가진 고유의 로프트를 그대로 사용하기 위해선 임팩트를 할 때 손목을 풀어 헤치면 안 되는데요. 대부분 근데 이런 식으로 풀어 헤치고 있죠. 여러분들의 스윙을 이렇게 정면에서 촬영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손목이 풀리면서 맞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임팩트 할 때 손목이 풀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단단하게 지나가면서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차례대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그래야지 훨씬 더 단단하게 임팩트가 발생하고 클럽 페이스도 많이 이렇게 뒤틀리지 않으면서 공의 탄도도 낮게 시작해서 이렇게 높게 뜨는 예쁜 구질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립을 이런 식으로 따로 분리시켜서 잡아보세요. 왼손은 여기 잡고 오른손은 낮게 잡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구간, 임팩트 구간에서 오른손이 많이 쓰이지 않도록 쓰이지 않도록 그대로 밀고 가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임팩트를 만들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셋업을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백스윙 자체는 크게 하시면 가속이 붙기 때문에 컨트롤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런 식으로 작게 들어서 밀고 나가는 임팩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존에는 몸을 안 쓰고 손목을 많이 써서 스윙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손목에 제한을 두고 스윙을 하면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날 거예요. 근데 그 답답한 느낌을 이겨내고 임팩트를 만들어내기 시작하면 손목의 사용을 제한했기 때문에 몸을 좀 더 많이 자연스럽게 어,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만큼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연습은 이런 식으로 손을 떨어뜨려 놓고 컨택을 만드는데 절대로 왼손보다 클럽 헤드가 먼저 치고 나가지 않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들어서 밀어주는 느낌으로, 뭐 컨택은 잘 안 나올 수 있지만 모양 자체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쭉, 쭉 밀고 가는 느낌 있죠? 이런 식으로 쭉. 그래서 대부분 클럽 헤드를 빨리 휘둘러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런 식으로 헤드를 먼저 보내는데, 그렇게 되면 팔로우 스루 때 뭐 치킨 윙도 나오고 임팩트 구간 자체가 단단하게 아까 말씀드린 테니스처럼 지나가지 않기 때문에 공의 방향성이 굉장히 많이 어, 좌우로 편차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고정해 놓고 클럽 헤드를 빨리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손 자체를 빨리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손의 속도가 늦고 클럽 헤드가 빠르면 결정적으로 클럽 헤드 속도는 잠깐 빨라질 수 있지만 전체적인 구간에서 클럽 헤드의 속도가 어, 많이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손목을 단단하게 고정하고 손 자체를 빨리 휘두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절대로 꺾이지 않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컨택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립을 올바르게 잡은 다음에 똑같이 컨택을 만들어 보세요. 그립을 올바르게 잡은 뒤에 takeaway 하시고 손목이 꺾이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느낄 수 없었던, 손목을 치, 이렇게 풀면서 치셨던 분들은 느낄 수 없었던 그 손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점진적으로 내가 이 손목을 잡을 수 있는 데까지 스윙을 키워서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팔로우 스루도 마찬가지로 손목 잡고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쭉쭉 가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손목 패턴이 좀 교정이 된 것 같으면 다운스윙 할 때 또 실수를 하면 안 돼요. 백스윙을 올려서 손목 자체가 이런 식으로 cupping이 되어 있으면 내릴 때 손목을 굉장히 어, 홀드하고 움직이기가 어려워요. 따라서 우리 뭐 많이들 알고 계시는 오른손 hinging이라고 해도 되고요. 왼손목을 약간 말아준다. 뭐 bowing, 뭐 supination이라고 하죠. 어, 백스윙 top에서 약간 말아주면서 이 자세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컨택을 하고 쭉 밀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스윙을 할 수 있는 데까지 쭉 가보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 top 올려서 말아주고 이걸 그대로 유지하면서 쭉 스윙을 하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올려서 말고 이런 식으로 몸을 최대한 더 많이 쓰려고 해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해볼게요. 말아놓고 이런 식으로 그럼 단, 굉장히 단단하게 지금 컨택이 됐거든요. 구질도 어, 방금 전건 제가 약간 미스 샷을 쳤는데 지금은 굉장히 똑바르게 팔 번 아이언인데 한 백육십 정도 나갔거든요. 그래서 손목을 딱 잡아놓고 손을 빨리 휘두른다라는 느낌을 가지면 결국에 내 몸 중심부가 빨리 이렇게 움직이면서 클럽 헤드의 속도 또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라지고 임팩트 구간에서 단단하게 컨택이 발생이 됩니다. 따라서 뭐 구질에 대한 그 편차도 굉장히 많이 줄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손목을 계속 어, 고정해 놓고 스윙을 했어요. 그럼 피니쉬는 어떻게 하는지 약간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우리가 이 구간에서는 손목 고정한다라는 거 배우셨죠? 그 다음에 백스윙 top 올려서 내릴 땐 약간 말아준다. 말아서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쭉쭉쭉 가는데 피니쉬는 여기서 어떻게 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손목은 이렇게 최대한 내가 가고 유지할 수 있는 데까지 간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써서 피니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급적 손목을 가장 마지막에 쓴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되면은 스윙이 지금은 제가 구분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손목을 클럽 헤드를 몸 바깥으로 던졌다가 이렇게 하면 피니쉬거든요. 이 동작을 어, 지금은 제가 구분 동작으로 했지만 스윙을 하는 가운데 이어서 하면 팔로우 스루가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지 유지하고 끝에서 쓴다. 끝에서 이런 식이죠. 보셨죠? 굉장히 부드럽게 팔로우 스루 넘어가는 걸 보실 수 있었을 텐데 구분 동작 할 때랑 스윙을 이어서 할 때 동작이 왜 다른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스윙을 할 때는 클럽에 가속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중간에 손을 쓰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여기서 쓴다 생각하면은 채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절대 안 움직여요. 그냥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형태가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손목을 어디서 쓰죠? 여기서 많이 쓰잖아요. 여기서 쓰니까 더 이상 꺾을 손목이 없는 거예요. 팔로스루 구간에서. 그러니까 팔을 굽히면서 이렇게 넘어가면서 약간 엉성한 피니쉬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chickening이랑 어, chickening이 나오고 또 피니쉬 모양이 이상하다면 사실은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이 잘못됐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어느 정도 손목의 움직임을 다듬어주고 다운스윙 내리실 때 손목의 움직임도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 그 다음에 마지막에 손목을 쓰는 거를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더 어, 플레인이 스윙 플레인이라 그러죠. 스윙 플레인이 되게 깔끔하게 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임팩트 구간에서는 손목을 쓰지 않는 게 가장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계속 익히세요. 이거는 아이언으로 해도 좋고 웨지 숏 게임 같은 걸로 해도 좋아요. 그래서 숏 게임을 충분히 연습해서 이렇게 손목 패턴을 익힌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 이걸 홀드하는 느낌을 계속 가져주세요. 그 다음에 잡아놓고 내가 계속 스윙을 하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제한이 많이 걸리고 답답한 느낌이 많이 날 거예요. 그렇게 어, 제한을 걸고 답답한 느낌을 갖고 스윙을 하다 보면 이제 몸을 쓰게 되는 거죠. 몸이랑 뭐 팔, 손 이런 걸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몸이랑 팔 안 쓰고 손목으로만 치게 되면 요러, 요거잖아요. 거의 이런 느낌으로 치고 있는 것과 별반 다를 게 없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를 움직임을 최대한 제한해 놓고 움직임을 갖고 스윙을 해준 다음에 여기서 손목을 크게 쓰는 연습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스윙 플레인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게 어, 변하시게 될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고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추후에 컨텐츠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